오늘 산행 중에 서리버섯을 발견했습니다. 회색 깔때기 버섯입니다. 여기 회색 깔때기 버섯인데 맛있는 회색 깔때기 버섯을 발견했습니다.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는데 회색 깔때기 버섯의 특징이 이렇습니다. 뒷면이 이렇게 송이가 끝난 시점에서 회색 깔때기 버섯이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은 이렇게 밑 둥치 부분이 항아리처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게 보면 이 부분이 좀 둥근 형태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회색 깔때기 버섯. 요즘 가을 산행을 하게 되면 회색 깔때기 버섯이 많이 보입니다. 다시 요 특징을 한번 요 뒷 갓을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회색 깔때기 버섯입니다. 맛있는 회색 깔때기 버섯. 포자를 다시 심어주고 이렇게 아주 맛있는 회색 깔때기 버섯입니다. 여기에도 있습니다. 여기에도 있습니다. 여기에도 있고 여기에도 있고 한 군자리에서 이렇게 딱 찌개거리 딱 되는 한 냄비네요. 회색 깔때기 버섯을 발견했습니다. 주변이 요 주변에는 요거밖에 없네요.
항아리 요 밑에 밑둥치가 전부 다 항아리처럼 생겼죠. 여기에도, 여기에도, 여기에도. 회색 깔때기 버섯의 특징입니다. 일명 서리버섯이라고 합니다. 서리가 내릴 때 이 버섯이 올라온다고 해서 서리버섯이라고도 하고, 정식 명칭은 회색 깔때기 버섯입니다. 주변이 잘 안 보이네요. 회색 깔때기 버섯은 나무 밑에서 자라는 것이 아니라 낙엽 속에 있습니다. 낙엽이 있는 곳에 회색 깔때기 버섯이 많이 있습니다. 주변에 혹시 있는가 한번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변에 없습니다. 요즘 산에 가게 되면 회색 깔때기 버섯을 많이 볼 수 있습니다. 요즘 볼 수 있는 버섯은 회색 깔때기 버섯, 즉 일명 서리버섯, 그 다음에 개암버섯, 지역에 따라서 개금버섯, 깨금버섯이라고도 하고, 또 팽이버섯, 팽이버섯이 요즘 잘 나옵니다. 팽이버섯은 봄까지, 지금부터 해서 초봄까지 나오는 것이 팽이버섯입니다. 그리고 팽이버섯과 개암버섯 그 사이에 비슷한 것이 아주 맹독버섯인 노란 다발버섯이 있습니다. 근데 오늘 산행 중에 회색 깔때기 버섯을 발견했습니다. 정말 우연히 발견을 했는데 감사합니다. 그럼 산행을 계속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